<coughs> 일 센티미터 툭 떨어지면 휘둘러라 했잖아. 상호 하나 들었자.
네.
탑에서 일 센티미터 떨어지면 그냥 막 갖다 공굴락 하지 말고 오른발 잡고 골반. 좋아. 그래 됐잖아 이래서면.
샷. 빼고, 힘 빼고.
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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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그것도 없나?
오, 감사합니다. 와, 나 나가는 줄 알았다.
Nice, nice.
우리 오동은 뭐 폼이고 뭐고 일단 공가가 <laughs> 살아있으려고. 아 진짜 웃긴다 웃기. 무조건 공가가 살아있으려고.
아,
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쳐가 맞아야 기분이 좋지. 내 좀 살아있으면 기분이 안 좋아.
아. 샷, 와.
Nice shot, nice shot.
우와. 붙었다.
바로 붙었다.
붙었다.
바로 붙었다. <laughs> 나이스 샷. 야, 예.
재밌죠? 오동아 이리 온나? 같이 가자.
어.
제 거는 좀 오버될 뻔했어요.
오동아, 요번에 탁 원장 붙는 거 보였더나?
오, 좋다. 예. 어, 환상적인데요, 진짜. 아니, 뭐, 따라할 수도 없고.
우리는 왜 못 칠까?
네.
<laughs> 저렇게 못 칠까? 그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.
나는 그냥 너들하고 나하고 노는 게 좋다.
<laughs> 원장님하고 이렇게 세 명, 오동쌤하고 세 명이 그
한 달에 한 두 번씩 오자.
네.
좋습니다.
아, 벙커 빠졌는데요, 근데. 아.
너무 좋다. 아.
오늘 우리 옷을 입다고 빨간 티를 입었네.
네.
빨간 팀, 레드팀.
Red, red. Dress code red.
오동도 모자에 빨간 줄 있네.
Nice!
나이스.
Nice, nice!
구 번이가 피칭이가. 구 번 잘 굴렸네. 아주 잘 굴렸어. 오동 그냥 오 센티미터 뒤에 그냥 갖다 공가라. 응, 머리 들지 말고. 볼! 겉 올리려고 하지 마. 콱, 그, 바운스로 그냥 팍 들어가, 오 센티미터 뒤에. 그렇지! 오잘공, 오잘공. 오, 훌륭하다, 오동.
아.
후반에 오 선생 티신 좋지?
원장님 이제 저 후반 되면 또 눈이 반짝반짝거리면서 저번같이 그런 실력 보여줍니까?
예. 아, 예, 아, <laughs> 근데 그때 운으로. 저도 제 공이 어디로 갈지 모르는데요.
공치러 왔을 때
예.
네.
동반자가 안 좋은 동반자가 뭔 줄 아나?
뭔데요?
응원 안 해주고,
뭐, 이제
잘, 쳐-
의사도 없고
어,
잘 쳐도 뭐, 그, 그만이고, 못 쳐도 그만.
그냥 흐리멍텅하게 살아있는지 죽은지도 모르고 그냥
어,
진짜
그냥 막 대충 살이 저 팥죽도 피죽도 한 거랑 안 먹은 것처럼 그냥 아프면 같이 치는 사람도
예.
힘 빠지.
기분이 다 빠져.
근데 그런 분들 저는 이때까지,
많네.
많네.
어, 저는 지금까지 못 만나봤어요.
저, 저도 잘 못 만나봤는데.
예. Nice shot, nice shot, nice shot.
오!
아유, 좋습니다.
어, 됐어. 똑바로 갔다. 핀발이다. 컸다. 야, 똑바로 간대, 이 사람은.
와, 이게 그만이 크네. 와.
비켜줘라, 비켜줘, 오동.
백사십 미터, 백사십오. 와.
공략은 백사십 좋습니다.
와, 원장님. 백사십오, 파쓰리 티. 오우, 드로우, 드로우.
와.
됐다.
됐다. 괜찮다.
자, 빨리 준비하고. 오른 다리를 딱 콤파스처럼 디디고 있어. 그래.
놔두고, 놔두고.
거기서 자꾸 돌락하지 말고, 그래도 다리 잘 잡았는 게라, 그나마도. 팔이 힘이 안 빠지기 때문에 채가 안 내려오는 거라고. <clears throat> 일 센티미터 툭 떨어지면 휘둘러라 했잖아. 상호 알아들었자?
네.
탑에서 일 센티미터 떨어지면 그냥 막 갖다 공굴락 하지 말고 오른발 잡고 골반. 좋아. 그래 됐잖아, 이래서면.
샷. 오.
진짜 호리는 한다, 저.
골반, 골반.
정작 필요한 걸 말해주잖아, 오동아.
예.
그러면 그걸 네가 받아 먹어야 되는 거야. 그걸 받아 먹으면 공이 느는 거고.
예. 예.
아이, 뭐 어떻게 자꾸 철라고 덤비면 공이 안 놀고 이렇다니까.
예.
아따, 소나무 참하다, 진짜. 소나무, 소나무 멋있다 참하다 하면 다 늙은 사람이야.
몇 개 차이 안 나네.
나는 아직 오십팔이지만은.
아, 쳤다.
샷! 우와.
오샷.
대박! 대박.
오.
집에 갈 때 됐는 모양이다.
<laughs> 맞습니다. <laughs> 자, 한번 봅시다, 오동쌤.
잘 쳤다.
Nice. 좋다. 방향성 좋습니다. 와. Nice,
Nice. Good. 좋다. 오, nice, nice.
nice. Nice.
그래도 나가. 됐잖아.
잘 쳤다.
와우.
다리가 잡혀야 그래 뭘 하지 그래.
Nice, nice.
감사합니다.
어, nice.
다리만 그래 잡히면 다 되잖아.
힘을 빼보면 돼. 힘만 빼니까 과하게 넓게 벌려야 돼. 샷! 오!
올릴라.
와, 방금 과하게 다리를 넓게 벌렸는데 그게 맞네요.
아, 과하게.
음.
과하게 다리를 넓게 벌려.
누구, 오동쌤이야?
예, 예. 또 돌아갈 게 없네요. 과하게 넓게 벌려 있으면 못 돌아가네요.
그렇죠. 네, 못 돌아가죠.
아, 좁으니까 돌아가 뿌네요.
그렇죠. 좁으면 획획 돌아갈 수밖에 없는, 이게 야구도 그래요.
어, 어, 스탠스 자체가.
야구도 그렇잖아요. 스탠, 스탠 넓으면, 허, 그러니까 획획 못 돌아가죠, 하체가.
예. 아,
예, 모든 무게 중심이 있잖아요. 예, 예, 예.
맞네요. 아,
그 다리 잡아놓은 거 힘만 빼면 팔이 술러등 넘어가 보자.
넓게 할수록 무게중심 낮아지네요.
그렇죠. 예, 예, 예.
아, 맞네, 맞네. 지금 생각해보니, 네.
그러니까 야구든 골프든 하체가 뒷받침이 되고 코어가 좋아야 된다는 게 이런 이유 때문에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예, 예, 예.
건너간다 오동아.
끝나갔습니다.
건너가면 되겠다. 가자.
오케이. 저 아직 안 쳤습니다.
야, 오동아. 소나무밭 밑에서 진짜 좋다. 공기도 좋고 힐링이 그냥 된다. 그냥 돼. 바람 살살 불고 막 꿀렁대지 말고 싹 지나가야지. 그래, 백 점짜리 쳤다. 야, 잘 쳤는데 아깝다.
오, nice approach. 오, 오, nice 파.
이런 거 잘했다, 오동.
오, 들어갔다. 나이스.
오,
멋있다.
끝내준다.
통한 게
아이고, 고기.
쌤 파?
아니요.
보기.
들어갔다.
들어갔다.
나이스.
요!
오, 퍼트 잘하네.
오.
보기.
오동아, 홀이 몇 홀 남도 안 했는데 이제 아쉽지?
네.
집에 갈 때 다 돼가 그렇습니다.
집에 갈 때 다 됐다. 집에 갈 때 다 됐어, 진짜.
아,
집에 갈 때 다 됐어.
십팔 홀이 너무 참 잘 맞.
<laughs>
아, 이게 계속 잘 맞으면 좋은데. 굴곡이 너무 심한데요.
아까는 오늘 내가 본능을 억제해야 된다 안 하더라.
네. 네.
그럼 맞아.
오!
내기권 돌파.
아이씨.
아이고, 이게 쑥 빠지고.
너무 잘 맞아갖고.
와.
쟤 상훈이 자네는 이번에 골반을 기가 막히게 오른쪽 잘
와우.
그, 그 느낌이 들었습니다.
잡은 게라.
예.
딱 락이 걸리잖아.
예.
이게 야구나 비슷하다니까.
그게 지금 잡아놓고 때린다는 생각으로 때리니까 딱 맞는.
그래. 오동 니도 잡아. 진짜 피지컬이 이거 완전히 헌더판데. 니 좋아하는 거 우측 서는 거라. 그래.
피지컬은 피지에이 선수잖아.
저거하고 나오고 하면 내가 머리 올리는 줄 알아. 한두 번 오늘 머리 올려놨다. 아.
좋았어, 좋았어.
<laughs>
무너지는구나.
내가 인천 스카이 칠십이 공채로 갔지만 그 목욕탕에다 뭐라고 붙여놨는가 하면 똑바로 가는 거는 스트레이트, 아, 아니고 좌측, 후, 슬라이서. 똑바로 가는 거는 스트레이트가 아니고 미라클이라고 적어놨더라고.
아, 기적이라고.
기적이라고. 그래서 대한민국 선수들이 똑바로 치는데 일 대일 안 가나.
이, 이거 누구 공이에요? 저기.
어, 대구 근교에 계시는 분 중에서 대구 씨씨를 안 와보신 분이 있으면 한번 와서 보십시오. 낮도 괜찮은데 오늘 야간에 이렇게 오늘 십 년 만에 두 번째를 한번 와보는데 괜찮네요.
오, 나이스.
오호.
물 안 가도 되겠다.
이야.
상훈아.
안 갈랍니다. Nice shot. Nice, nice.
잘 쳤어요, 잘 쳤어요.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
공 치다가 소나무가 하도 희한해가지고 우리 브라더 보라고 하나 찍어갑니다. 편안하게 잘 누가 쉬고 있네, 소나무가. 대구시시는 소나무가 너무 많네, 진짜. 꼭 한번 시간 내서 한번 쳐보십시오. 야간이 잘 안 오는데 이렇게 제가 찍어서 전경을 찍어서 보냅니다. view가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 진짜 소나무 좋죠?
네, 와, 소나무 예술입니다. 와.
드라이버 진짜 환상으로.
몇 미터 남았어요? 와, 너무 멀리 치셨는데요. 자, 한 칠십 미터 맞죠? 육, 육, 칠십 어프로치. 자, 핀발! 오!
그래, 마지막 홀에 세 타가 졌어.
예.
십팔 번 홀에서.
예.
그래, 끝까지 포기를 안 하고, 이놈아, 이게 오비 내면, 오비만 나면 이기니까.
예.
그걸 한쪽에 처박혀 가지고,
예.
철부덕 대고 이래가지고, 트리플을 깐 거죠.
와.
그래, 나는
예.
마지막 홀에 그게 퍼트가 먼저 쳐.
예.
한 이십오 미터 되는 게 거기 쑥 들어가지고 버디를 해보고.
어허.
그래, 한타로 역전한 거라.
오.
그게 모릅니다, 확실히.
그러지. 모른다니까, 골프.
모릅니다, 골프 모릅니다.
샤!
오, 나이스, 나이스, 부회장님.
어디서?
또박또박 간다니까.
저게 낫다, 진짜. 와, 뭐 나가면 플러스 이 점. 멀리 치는 의미가 없다, 나가면.
잘 쳤다.
뭐, 와, 너무 멀리 치셨는데요. <laughs> 와, 이거 파포에 몇 미터 남았어요?
육십,
얼마나 치셔? 이백 한 칠, 팔십 때린 거예요.
그러니까, 이백칠십, 팔십 때리신 거야, 지금.
오십이니까 가슴까지 들어야 돼.
네. 오, 붙었다, 핀발. 나이스.